네, 경복 커리어 페스티벌은 학생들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주민들이 자신의 역량을 발견하고 실질적인 취업의 기회를 마련하는 중요한 장입니다. 저희는 기술 개발과 연구를 통해서 미래 사회에서 요구되는 개인의 역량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취업자들이나 지역사회 구직자들이 평소에 접하기 힘들었던 실질적인 면접과 그리고 취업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데 가장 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그런 접근성의 기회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번 행사를 통해서 자신이 그 원하는 회사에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 하나의 과거처럼 하나의 어떤 전공을 통해서 취업을 하는 그런 시대가 지금 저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전공을 포함해서 미래 사회에서 요구되는 새로운 역량을 접목시켜서 실제 현장에서 바로 어, 사용될 수 있는 인재를 어, 기르는데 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 모의 면접 행사가 있고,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나 지역사회 주민들이 어, 자신이 어디 어떤 그 저 진로로 진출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 그런 커리어 컨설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아이 명함 만들기라고 하여 진로를 희망하거나 구직자들이 어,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형성하는데 어, 별다른 장비나 어떤 인쇄기나 이런 거 필요 없이 바로 즉석에서 출력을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행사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 공개 면접을 통해서 어, 면접 시에 우리가 흔히 발생하는 어떤 실수나 아니면 또 좋은 어떤 사례를 개발하고 그 발견하는데 그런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예, 경복대학교는 다년간 수도권 취업률 일 위를 어, 다년간 이제 업적을 이루어왔습니다. 그런 경험과 경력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주민들이나 학생들이 어, 좀 취업을 어, 잘할 수 있도록 그 우리 이번 행사를 통해서 네트워크를 마련하고 미디어를 통해서 접할 수 없었던 그런 부분들이 어, 여기서 현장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으니 앞으로 매년 어, 개최되는 행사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